자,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어, 시작하겠습니다. 예민수의 주식 라이브쇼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간 증시전망대 곽영훈 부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은 뭐, 어, 삼 거래일이 있는 주간이고, 근데 오늘 하루가 지났습니다.
네. 네네.
이틀만 지나면 이번 주가 마무리, 뭐 올해가 마무리됩니다.
음, 네.
삼 일, 이제 주식시장으로만 보면 저희는 이제 주식시장 참여해 있으니까 장 안 열리면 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삼 일 일하고 사 일 쉬고, 야, 할만합니다.
네네.
그죠?
아, 그럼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할만합니다. 자,
고민, 고민 삼 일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삼 일, 아, 근데 장 안 열리면 섭섭하긴 하죠.
<laughs>
장이 열려야 이게 투자자, 찐 투자자들은 장이 열려야 뭔가 이제 기분 좋고, 장이 안 열리면 섭섭합니다.
아, 음.
주말에도 시장이 열렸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을 제가 덜어봅니다.
아, 그분 힘드신 분들이에요.
<laughs> 힘든 사람들이에요? 아니, 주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자, 그러면 이제 각 부장님과 함께 시장 분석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간에 개인들 매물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개인들은 이제 배당에 부담 갖는 그 큰 손들은 팔고 넘어가야 되니까 팔았고, 팔았고, 그건 이제 기관들 받았고, 외국인도 받았고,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가 뭐 올랐네, 떨어졌네, 이건 뭐 큰 의미는 없는 거죠?
네네. 네. 음, 음. 큰 의미는 없어요.
네네.
금일 뭐 배당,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최종적으로 오후 여섯 시 끝나면 시간에 그 단일가가 끝나면은 확보하시게 되는데 내일 아침에 기분 좀 안 좋으실 거예요.
네. 네. 음.
왜냐하면은 배당은 <laughs> 매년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 나오기 때문에 아침에 권리라기 위해서 계좌를 보니까 마이너스, 어제 분명히 플러스 일 퍼센트였는데 <laughs> 마이너스 일 퍼센트 돼 있거든요.
네. 음. 될 수도 있죠. 네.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기분 좀 안 좋으실 겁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나중에 다 받습니다. 예, 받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내일 아침에 오늘 그 주식을 매도하신 분들이 내일 아침에 살리는 의도가 되게 많아요.
네. 그렇겠죠.
왜냐하면 배당금은 사실 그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뭐 영 점 팔 퍼센트만 줍니다 이러면은 예전에 샀던 분들은 금액이 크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 주가가 이렇게 푹 이렇게 빠지는 효-, 권리락이 딱 나오고 더 빠지는 효과가 나와요. 그때 오늘 저녁에 어, 좋은 주식 다 골라 놓으셨다가 내일 아침에 빠질 때 차차차차 사시면은 오후쯤 되면은 어, 또 연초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네. 내일 아침에 살 빠질 때. 회복. 네.
예, 그래서 그런 짤막한 뭐 스켈핑, 뭐 스켈핑도 좋고요. 예, 또 좋은 주식을 싸게 사는 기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이제 배당락 지수가 거래소에서 아마 발표할 겁니다. 뉴스에 나올 텐데 내일 예를 들면 이전에도 보면 배당하는 것만큼 미리 주식 주가를 떨어뜨리기 때문에요.
네. 네, 네.
제가 기억으로 이전에도 그러니까 이십구일 날 시작할 때 한 삼십 포인트, 사십 포인트 밀려가지고 이거 뭔 일인가 싶으면 정상이라는 거죠.
음. 네. 음.
근데 지금 <laughs> 지수가 이천팔백으로 올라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락지도 나오, 나오겠습니다만 아마 사오십 포인트 떨어지면서 시작할지 모릅니다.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정상적인 거니까 이제 좋은 주식은 이제 사면 된다는 거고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예.
네. 오늘 시장 얘기 조금만 또 하면 삼성전자는 그 와중에 또 일 퍼센트 올랐고, 삼성전자 오늘 장중에 팔만 원 찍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팔만 전자의 이제 위용을 드러냈고요.
참.
하이닉스는 이 퍼센트 정도 밀렸고, 어, 소부장들이 뭐 장난 아니네요.
네, 네.
디비하이텍 칠 퍼센트, 에스케이머티리얼스 칠 퍼센트, 동진쎄미켐 지난번에 말씀하셨죠.
음. 음. <laughs> 동진쌤.
이 퍼센트, 솔브레인 팔 퍼센트, 홀딩스 팔 퍼센트. 와, 뭐 소부장들이 엄청나게 강한 흐름들이었습니다.
네. 네.
이제 예, 개인들이 던지는 걸 외국인 기관들이 다 받은 흐름들이고요.
말씀드렸죠? 네. 음. 네.
외국인들은 이제 환율 영향을 좀 받아서 조금 팔았던 것 같은데 십이월에 환율이 다시 좀 떨어지면서 외국인들이 다시 순매수를 합니다.
네. 음.
외국인들의 기대를 좀 가져도 되나요?
네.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순매수가 좀 들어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제 생각에는 우리, 우리 구독자님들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북 클로징 정도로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외국인들도 에, 좀 이 클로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당에 대한 이슈 기일을 두고 이렇게 좀 수급이 좀 들어와주고 뭐 이런 현상이 좀 최근에 좀 들어왔었는데, 아, 아무래도 사실 전주 같은 경우에 한번 시장을 한번 우리가 봐야 되는데, 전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사실 뭐 코스피가 사상 처음으로 이천팔백 선을 돌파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제가 이 버핏 지수 가지고 맨날 이천팔백이십 포인트 이상 올라가면 과열입니다 계속 말씀드리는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셨죠. 네. 네.
예, 과열, 아, 과열은 맞다. 하지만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현상에 집중을 하고서 거기에 이제 긍정적인 포인트를 둬야 된다, 따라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현재는 이제 그러한 시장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그 삼성전자의 연말 배당 확대 요런 부분, 내년에 이제 반도체 업황 개선 전망 요런 것 때문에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이제 매수한 거죠. 그리고 그 삼성전 그룹이 또 이슈가 있죠. 그 이건희 그 삼성그룹 회장님이 에, 그 별세를 하셔서 이제 상속세가 확정이 됐지 않습니까?
예.
십일조인가요? 예, 십일조인가요?
맞습니다.
확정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배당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예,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가 뭐 팔만 전자, 앞으로 또 구만 전자까지 뛰어갈 수 있는 목표가 상향 조정도 계속 좀 나온 것 같아요. 어쨌건 삼성전자에 대한 흐름은 뭐 사실 가격이 비싸다 싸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것보다는 그냥 살아있으면 꾸준히 이렇게 보유하시고, 흐름이 깨진다 그러면 비중 조금 낮추셨다가 다시 재매수한다든가 이런 다이나믹한, 에, 그러한 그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하이닉스는 어떻습니까? 삼성전자는 가격 레벨이 있으니까 하이닉스가 상대적으로는 덜 올랐거든요.
네. 들어, 네.
하이닉스를 좀 사볼까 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좋습니다.
네.
하이닉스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 삼성전자는 내년에 반도체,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그리고 상속세 이슈에 따른 배당 확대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실적 부분과 어, 배당이라는 개념이 함께 들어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Only, only 그 내년에 반도체 업황 개선이라는 내용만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수급이 이 적게 들어오는 거죠. 근데 내년 전망을 좀 봤을 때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주목하셔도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대신에, 대신에 이거를 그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네.
분할 매수를. 그래서 샀는데 또 빠지면은 또 어디서 또 이렇게 또 공부를 또 많이 하신 분들은 아, 이거 손절 라인 들어왔네? 손절하세요. 그리고 또 팔면은 또 올라간다 이래가 또 비싸게 사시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돈을 못 버십니다. 예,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분할해서 좀 매수를 좀 해주고, 제가 오늘 그, 오늘 시장이 이제 배당락이 내일 나오는데 거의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배당 종료가 됐기 때문에 여기 이제 클로징이라고 봐야 돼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우리 그 구독자님들께 어, 뭐 제 생각에, 제 생각이 좀 백 퍼센트 맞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근데 올해를 한번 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이엠에프 때 아, 부동산도 빠지고 주가도 빠졌어. 아, 그러면 내가 또 그래서 저가에 샀더니 기다렸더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자, 그 다음에 내가 그런 기회 기다려야지. 이랬는데 금융위기 왔어요. 또 겁이 나가지고 다 파시고, 다 파시고, 어, 또 이렇게 또 밑에서 또 못 샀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다음에 이런 <laughs> 기회가 오면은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셔서 요번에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급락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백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뭐 삼만 원대 이 정도에 삼성전자 사시면 됩니다라고 했는데 다른 것보다 안 올라가지고 동학개미가 뭐 제대로 못했다, 잘했다 이런 얘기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한 사, 한 사만 원대는 살 수 있었죠.
결국은 예,
그죠? 삼만 원대는 쉽, 쉽진 않았고요. 그죠?
그렇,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런데 과연 <laughs> 동학개미가 승리를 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네. 음.
분명히 어디서 또 이, 이, 이 업계에서 저도 뭐 전문가지만은 전문가들 얘기 듣고 또 어디서 또, 또 손절 라인을 또 들, 들으시고 또 이렇게 뭐 좋다 안 좋다는 얘기 들으면서 또 샀다 팔았다 하셨을 거라고요. 그, 그러면서 결국은 한 해를 들여다봤을 때 후회스러운 이렇게 매매 흔적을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아쉬움 다, 아쉬움에 다 있죠.
아니면 다행이고요. <laughs> 예.
아쉬움이야 뭐 없을 수가 없는 거고요. 네.
네.
자, 우리 저 출첵 좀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동백님도 오셨고, 네.
아, 네, 네.
멜로즈 칠팔님, 네.
오, 안녕하세요.
음, 로콩로콩, 네.
예.
송여사님도 오셨고, 엠제이님은 내일 뭘 살까요?
<laughs> 네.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차차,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모사카. 네, 네, 네.
유니테스트는 왜 이, 이 꼬라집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가가 왜 저럴까요? 이렇게 쓰셨는데 뭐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좀 쉬고 있고, 네.
음,
자, 여러분들 얘기 좀 들어보고, 어, 윤호진님은 예, 이 주 만에 오셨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어, 다 기억하시네요.
아, 이 주 전에 뱀다고 적으셨으니까.
아,
<laughs> 예. 자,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올 한 해를 이제 돌아보실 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네,
여러분들 올 한 해를 돌아보시면 그 점수로 한번 좀 매겨볼까요? 근데 그 올 한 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코로나 사태라는 초유의 사태가 우리 평생 잊어먹지 못할 일이 지금 발생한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주식시장은 그 와중에 엄청나게 이제 좀 올랐는데요.
네네네. 음,
스스로 이제 되돌아보라. 며칠 안 남았으니까.
아, 네.
그러셨는데 여러분들이 올해 투자를, 올해 처음에 주식시장에 입문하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투자를 오래 하신 분도 있지만 나는 올해 내 투자 성적을 백 점 만점에 몇 점이다.
음, 네,
스스로 점수를 한번 매겨보셔요. 백 점 만점에 그래도 나는 한 팔십 점 정도는 선방했다.
네, 음,
이런 분도 있을 거고, 아이고 주가 빠진다 그래가지고 뭐, 어, 저, 어, 곱버스 샀다가 망했어요.
네, 네.
나는, 나는 뭐 성적표, 어, 오십오 점이에요.
아하, 네네.
뭐 이런 분도 있을 거고, 예, 있을 거, 그런 많을 겁니다.
음, 음, 아, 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뭐 나는, 아, 올해, 아, 백 점, <laughs> 아, 마이너스 백이십 뭐예요?
네네.
아라바샤님. 네. 그러니까 한번, 어, 올해 육백 퍼센트 수익률을, 네, 드신 분도 있습니다.
오, 어유, 대단하신
이분은 뭐 이런 분은 백 점 만점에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백 점이죠.
예, 백 점 이상.
육백 포인트 내려고 하면 좋은 종목을 선택을 하셨을 거고, 그리고 끈기 있게 목표가까지 올 때까지 무조건 버텼을 거니까 백 점이죠.
예. 네. 네. 그러니까 백 점 이상 뭐 더 주고 싶지만 이백 점, 삼백 점이면 백 점이 한계라고 하면 백 점까지 줄 수 있고요.
네.
네.
네, 네.
칠십 점 정도 하신 분도 있고, 이십 점, 하, 이십 점 마음이 아프다.
음, 이십, 이십 점 마음이 아픕니다.
네. 스스로 물론 점수를 매기는 거지만, 네.
예. 예, 근데 시사점만 가져가시면은 이십 점이라고 스스로 평가하신 분도 내년에 백 점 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그 잘 이제 복귀하고, 네.
네. 예. 네, 이제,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거죠.
네네.
내가 어떤 점이 좀 미스가 있었을까, 오류가 있었을까 생각해 보시는 거죠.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어, 소위 이제 제가 자주 쓰는데 투자를 일 박 이 일 할 게 아니니까 또 이제 못한 거 못한 것을 배우고 어쨌든, 네, 여러분들이 오늘, 아, 올해 성적, 투자의 성적은, 어, 이제 몇 퍼센트 수익 내냐 이게 아니라 스스로의 점수를 매길 때 몇 점 정도 되는가 한번 좀, 어, 매-, 매겨보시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자, 이제 내일 모레 이틀이 남았지만 내일이 이제 배당락이 되면서 살 기회를 주고 아마 예년보다 빠르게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폐장이고 우리는 이제 이번 주 주간 전망하면서 결국 내년을 봐야 돼요.
네, 네. 음,
이제 내년이 이제 내년 장세는 네, 그리고 아까 뭘 살까 물어보신 것처럼 엠제이님이 그러면 이제 내년 연초 장세를 어떻게 대비하고 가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네, 아무래도 그 지금 현재 시장이 이제 과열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론적으로 봤을 때 과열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시장이 과열됐다고 해서 급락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항상 과열 말씀드리면 급락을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조금 과열돼 있어야 가는 종목이 더 가고 시장도 더 가는 법이기 때문에 미국이 그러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예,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 어, 상대적 변동성과 수급이 몰릴 수 있는 경우로 가야 되겠죠. 이제 제가 이천칠백사십 포인트를 주가가 강하게 돌파를 좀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위로 더 간다면 뚜껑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말씀드렸는데 과연 그러할 건지에 대해서는 사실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어, 제가 지난 뭐 일주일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와, 어떤 말씀을 드리면 사랑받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laughs> 했는데 어, 지난 주말에 그 증권가에서 코스피 삼천 포인트 내년에 간다, 뭐 이런 내용들 굉장히 많이 내놨어요.
네. 삼천 포인트는 뭐 거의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그 유명, 어, 뭐 유명한 그 증권사에서는 내년에 그 뭐 삼천백오십에서 삼천이백까지도 간다, 간다라고 상향을 좀 시켰는데요.
네. 네.
사실 가봐야 돼요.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장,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 말에, 에, 올해 주, 내년 상반기 뭐 상저하고 뭐, 이, 뭐, 상, 상고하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참고하죠. 네. 네.
그, <laughs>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상저하고가 됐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올해를 보면서, 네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예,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거는 계량적인 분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안 맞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충분히 그 참고를 하셔야 돼요. 제가 증권생활 이십오 년 넘게 했거든요. 어떤 형태든 간에 뭐 시간이 기, 그 내년에 맞던 십 년 뒤에 맞던 맞게 돼 있습니다. 그 부분은. 그래서 이, 아, 내년에 긍정적으로 보는구나까지만 좀 해석을 좀 하시고, 그러면 어떤 종목 사야 되느냐? 그러면 A 종목 사야, 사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보다는 굵직하게 보셔야 돼요. 아무래도 시장의 변동성이 늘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이라든가 이백 범위 내 종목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코스닥, 코스닥 쪽에 상위, 시가 상위 종목에 좀 더 그 큰 종목 위주로 해서 수익이 좀 적다 하더라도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근거가 조금 미약하고 단순 이슈만 갖고 있는 종목은 스켈핑 매매에 적합한 거고요. 에, 조금 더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거둬가고 가다 보면, 가다 보면은 넘어질 수 있잖아요. 우리도 이제 살짝 미끄러질 수 있거든요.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그러면 추가로 더 사주는 센스가 필요한데, 이 좋은 종목이어야 된다는 대전제 조건이 들어 있습니다. 좋은 종목이라 하면은 뭐 재무적 안정성, 매출, 영업이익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산업 트렌드가 쫙 올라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아이티, 아이티 주목하셔야죠. 아이티. 예, 아이티 하면 뭐 반도체, 반도체. 그리고 늘 말씀드리죠. 그리고 이차 전지, 자율주행차, 파이브지 뭐 이런 종목들, 어, 이렇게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다. 거의 다 주목을 하는데요. 좀 큰 종목, 중대형주로 좀 그 하시라는 거죠. 스켈핑 매매를 하더라도, 예. 아니면 소형주를 할 것 같으면은 이 핫 이슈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런 걸 이렇게 쫙 보고 사전에 들어가 있든가, 예, 손절 라인 정하고 이렇게 하시든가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네.
네. 내년에는 예, 군중의 광기가 더해질 것 같다고 리얼님이 그러셨는데, 뭐 늘 항상 예, 그, 그렇죠. 흥분하는 거죠, 그죠? 어, 예, 흥분하고, 어, 군중은 항상, 어, 그, 그렇게 시장이 강하면 타고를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네. 음.
네.
네네네.
어쨌든 뭐 삼천 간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장밋빛으로만은 보지 말자는 시각이시네.
네, 그렇습니다.
네, 보지 말, 네, 네, 네,
일단, 어, 좋게 보내까지만. 예, 좋게 보내까지만. <laughs> 나쁘게 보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아, 좋게 보는구나. 그 다음에 주변에 어떤 사건들이 벌어지는지 그걸 주목하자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어, 큰 종목 가자 중심으로 가자는 건 이제 대형주 위주로 가자는 겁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 과열권, 이제 우리가 좀 불안불안하잖아요. 주, 주식이 많이 올라와서.
네,
그래서 상대적 변동성이 적은 종목으로 해야만이 나의 투자금이 보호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평균적으로 보호가 될 확률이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반도체 쪽에 뭐 그래도 시가 상위 종목 중 이슈가 발생하는 그런 종목 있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디비하이텍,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기타 이제 반도체 소, 소재 중에서 또 큰 종목 이런 종목들.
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뭐 백신이 나와서 코로나십구 종식에 대한 가능성이 커지면은 또 시진핑 주석께서 만약에 또, 또 조금 조용해지면 오신다고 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또 화장품주 이게 탁 뜨지 않습니까? 그거 빠질 때 잘 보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 뭐 게임주 하면 엔씨소프트라든가 이런 거 봐야 되고 뭐 그런 거죠.
네,
예, 그래서 조금 안전하게 가시죠. 이런 느낌. 왜 한번 하나 더 말씀드리냐면은 지금, 어, 그 이, 이에스지인가요? 이지에스인가요?
네, 이에스지, 네, 네, 네,
이에스지, 예, 이에스지. 좋은 기업에 예, 투자를 하겠다는 글로벌 핫 트렌드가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이 앞으로 배당도 더 많이 해주거든요. 그럼 좋은 기업, 이 글로벌 시장에서 그, 그런 개념하에서 투자하는 기업은 당연히 그 시가총액이 크거나 시가총액이 작다 하더라도 탄탄한 기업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런 쪽에 따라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현님은 엘지전자 내일도 좋을 거예요. 아, 엘지전자 대박입니다. 지난번에 그 상한가 엊그저 가고 나서요.
음,
그 다음에 한 오 퍼센트가 조정받았잖아요.
네.
오늘 다시 종가가 십일 퍼센트인데요.
네네. 네.
장중에는 더 올랐죠.
네.
엄청나 강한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이따가 어, 엘지그룹주 얘기할 때 엘지, 엘지전자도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네, 준비했습니다. 네.
엘지전 참 시장의 에너지가 대단한 겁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음, 음.
네, 네, 네.
사실은 그 얘기 누가 하더라고요. 엘지전자 상한가 간 게 뭐 십이 년 만에란가 뭐 그러는데 그 당시에 상한가는 가격 제한폭이 십오 퍼센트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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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네.
지금 삼십 퍼센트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랑 사실 비교할 수 없는 상한가인 거거든요.
육, 칠만 원대 늘 움직였는데, 아, 뭐 대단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장에 관한, 어, 이번 주 남은 흐름들 또 이제 연초 흐름까지 봐야 시장 관련된 얘기는 다 하신 겁니까?
네. 네.
더 하, 네, 네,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시장에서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아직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조 바이든 후보의 이제 앞으로 이제 정책을 촥 펼치지 않습니까?
당선자. 후보 아닙니다. 후보 아닙니다. 당선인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당선인께서 앞으로 정책을 펼칠 거기 때문에 뭐 친환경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해서 이 가격 조정이 나오거나 이러면은 좀 주목을 좀 하셔야 돼요.
네,
하셔야 되고, 어, 내년 초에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 조지아주의 상원의원 결선 투표 이, 이, 예, 있죠.
두석, 네.
여기 민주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이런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조금 이 스트레스를 시장에 조금 줄 수 있다는 거, 예, 그것 좀 말씀드리고, 제가 그 전일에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주말에 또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음.
어떤 말씀을 드리면은, 어, 좋아하실까? 그건 뭐 좋은 얘기 해주는 것보다는 좀 조심해야 될 얘기를 좀 말씀드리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올, 올해 그 십 대 핫이슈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된 자료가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예, 아, 그렇죠.
주식시장이 핫이슈예요?
주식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 올해 증시에 어떤 일이 동학개미 열풍, 공매도 금지 꼽혀 이렇게 기사를 하나 제가 펼쳐놨습니다.
네. 음. 네, 네.
여기에 참 내용이 괜찮은 내용이 있더라고요.
음.
첫 번째는 코스피 사상 최고치, 네네, 동학개미 열풍.
사상 최고치, 네, 뺄 수 없는 거죠. 동학개미 열풍.
하, 여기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 하면은 우리 젊으신 분들, 아, 참 좀 그래요.
음.
좀 요즘 그 취업하시기 힘드니까 많이들 이쪽으로 좀 뛰어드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 그래서, 어, 어쨌건 앞으로 좀 많이 그 좋은 데 취직 많이 하시고, 뭐 주식에서도 좋은 주식을 가지고 성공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공모주 청약 열풍.
그 다음 뭐예요? 공모주 청약 열풍 있었죠.
아, 그 다음에 제가 주목하는 요겁니다.
음.
전 정부 공매도 금지 조치.
삼월에 시행했죠. 네.
네. 근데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 한 차례 연장을 했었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조치를 기존 대비해서 육 개월 더 연장을 해서 내년 삼월 십오일에 에, 이제 풀리게 되는데 어떤 형태든 간에 공매도는 풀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에 대한 심리가 좀 각이 좀 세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말 좀 펀더멘탈 약하고 이렇게 추, 그 차트 죽고 이런 종목들은 그 전에, 그 전에, 어, 좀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예, 내년 또 삼월 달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예, 정리하시고, 예, 그, 짧게 먹어도요.
네.
예, 좀 큰 종목 가지고 좋은 종목 좀 하시면 좋겠어요. 요, 특히 요거, 요 공매도 금지 조치가 내년 삼월 십오일에 끝나니까 삼월 십, 일월 십오일, 이월 십오일 실적 발표시 끝나고 후니까 거의 약간 보통 삼월, 삼, 사월 달에 주가 좀 안 좋을 때가 많잖아요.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때 또 맞물려 가지고 심리적인 부분과 맞물려서 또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주의를 기울이십사. 요 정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황 좀 얘기해 주신 거죠?
네.
네. 시황 얘기는 다 하신 거죠? 네.
네, 네, 시황 뭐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어, 채팅방이 조용합니다. 다들 이제, <laughs> 어, 연휴, 어, 이제 갖다 쉬고 오시고, 예, 오늘 사실 뭐 회사도 이번 주에 굉장히 바쁠 거예요. 다들 이제 또, 아, 뭐 자영업 하시는 분도 있고, 회사 다니시는 분도 있고, 주식도 오늘이 굉장히 좀 정신없게 정리를 해야 되는 날이라 정신없을 거고요.
네, 네.
네, 예, 일하면서, 어, 듣고 계신 우리 키미님도, 키미님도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